안녕하세요, 콩자입니다. 요새 인기가 날이 갈수록 급증하고 있는 애니 어드벤처예요. 역시 이렇게 떡상할 줄 알았다고요. 이제는 올타디의 자리까지 위협하고 있는데요. 와, 아무래도 그래픽 차이가 너무 현저하게 나서 그런 것 같은데요. 이제부터라도 한번 제대로 키워봐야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애니 어드벤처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코드가 있더라고요. 코드부터 하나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Challenging Peace라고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와, 돈이 뭐 들어온 것 같은데? 한 번 넣었으니까 이미 썼다고 하죠? 보시면은 CHALLENGEFIX를 입력하게 되면은 무언가를 얻는데 도대체 뭐가 들어온 거지? 보석이 들어왔나? 와! 하여튼 이렇게 얻을 수가 있어요. 그럼 이번에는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할 텐데요. 우선은 오버홀을 장착하고, 와, 에렌은 무슨 설치 가격이 1,000원이야. 너무 비싸. 좋았어. 그럼 한번 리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달려가야지. 와, 그나저나 진짜 엄청나게 멋있다. 너무 멋있는 거 아니에요? 와, 어디 진짜 놀러 온 것 같아요. 그래픽 완전 최고. 아, 여기는 free gem을 주는 곳이다. 여기에서 오토 걸어놓으면은 그래도 꽤 많은 gem을 얻을 수 있겠죠? 하지만 저는 이거 할 시간에 차라리 스토리를 돌겠습니다. 그럼 두 번째 Technical of Time. 와, 시작이다! 오, 역시 볼 때마다 그래픽 진짜 기가 막히네요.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600원부터 시작이잖아. 그럼 오버홀 공격 모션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이, 뭐야? 앞으로 간 다음에 주먹으로 꽉! <laughs> 오, 진짜 장난 아닙니다. 디테일이 너무 귀엽게 생겼어요. 진짜 잘 뽑았다. 와, 모델링이 이렇게 차이 나나요? 그리고 앞으로 가서 공격. 와, 진짜 기가 막히다. 그리고 보니까 이렇게 광역 공격이 아니라 단일 공격인 것 같습니다. 이럴 수가. 단일 공격밖에 하지 못하는 거냐? 그럼 스탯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데미지 14.8에 SPA 2.9, range 15. 그럼 업그레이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탯을 보면은 데미지 29.5에 SPA 2.9, range 16. 그럼 또 업그레이드! 뭐야, 공격 모션이 잘 안 바뀌잖아. 데미지 36.4에 SPA 2.4, range 17. 오, 그래도 레인지가 점점 증가하고 있어요. 그나저나 공격 속도는 그대로잖아. 또다시 업그레이드. 이번에 공격 모션은 과연? 아니 뭐야, 오버홀 이렇게 공격 모션이 없었는데? 오버홀보다 등급이 낮은 친구들도 계속 공격 모션이 생기는데 말이야. 아, 이러면 안 되는데. 그럼 스탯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미지 59.1에 SPA 2.4, range 18. 야, 안돼. 이번에 또 업그레이드. 스탯을 보시면 데미지 68.9에 SPA 2.0. SPA가 줄어들었다. 그리고 레인지가 19.0인데요. 이번에 업그레이드하면 공격 모션이 바뀌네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이번 공격 모션은 뭐야? 잠깐만, 뭔가 하는 것 같은데?
바닥에 꽝 하고 있지만 지금 왜 공격 표시가 아무것도 안 나오죠? 이상하네. 지금 바닥으로 꿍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아무런 효과가 보이지 않습니다. 아이 잠깐만, 이상하잖아. 뭐야 이거. 좀 보여주세요. 좀 뭔가 좀 보여주세요. 야, 이러면 안 돼. 잠깐만, 뭔가 좀 보여달라고. 너무 그냥 지나가잖아. 뭐야, 우주선을 타고 오는 친구도 있어. 대박. 그럼 스탯을 보시면 SPA 68.9에 SPA 4.9, range 20.0이고요. 그 다음에 보니까 이렇게 원거리 AOE 타입으로 공격 모션이 바뀌었습니다. 그럼 또 업그레이드! 오, 이제 끝이네요. 전체적으로 보면은 데미지 78.7에 SPA 4.4, range 25.1. 오, 좋아. 그럼 이번에는 에렌을 한번 설치해보도록 할게요. 와! 에렌 설치했더니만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오, 뭐야! 우와! <laughs> 진짜 대박이다! 오, 퀄리티가 장난이 아닙니다. 그런데 다들 어디 가는 거야? 야, 에렌! 뭐야? 에렌은 무슨 다른 스킬이 있나요? 데미지가 늘어나지가 않는다. 오, 뭐야? 에렌은 지금 데미지가 0이고요. SPA하고 이 생명이 있어. 이 생명이 있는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무래도 지연형 캐릭인 것 같거든요. 이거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우선 사용했어. 뭐야, 뭐야, 뭐야. 잠깐만. 뭐야, 뭐야. 아, 이렇게 뒤에서 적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타이탄을 소환하는 친구네요. 아, 이럴수가. 고작 이거였던 거야? 더 뭔가 보여줘. 이대로는 아직 아쉽다고. 한번 싸우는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떻게 싸울까? 오케이. 아이, 뭐야, 데미지도 별로 달지도 않아. 야, 안 돼! 또 여기 나오는 모습을 볼 수 있지만, 아, 이거 심각한데요? 아, 여기에 체력들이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지금 저 타이탄들의 체력들 같은데요. 점점 더 많아지고 있어. 그리고 소환하는 시간이 결정되는 것 같아요. 아, 이대로는 안 되는데 지금 다 보내고 있단 말이야. 못 깨는 거 아니야 이거? 제발 막아주세요 타이탄 형님들. 되게 어렵다. 뭐가 이렇게 어려워? 와, 아니 타이탄이 너무 안 좋아. 야, 29밖에 못 때리면은, 아이, 안 돼. 다 지나가고 있어. 야, 안 돼. 제발 살려주세요. 와, 이럴 수가. <laughs> 이렇게 많이 남았는데 실패했습니다. 아니 뭐야, 에렌. 에렌 너무 별로잖아. 야, 실망이야. 와, 마지막에 업그레이드 하니까 이렇게 큰 타이탄이 나옵니다. 와, 대박. 엄청나게 무섭다. 와. 아, 아까는 먼저 쓰러져가지고 이걸 못 봤습니다. 어택 타이탄. 업그레이드를 끝까지 하게 되면 나오는 것 같은데요. 역시 이래서 에렌이 좋나요? 오, 보니까 체력이 1470이에요. 대박. 야, 이 정도면은 그냥 다 쓸고 다니지. 오, 역시 마지막까지 업그레이드를 해야 됩니다. 어택 타이탄이란 게 있는데요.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이라차차!
야! 어택 타이탄을 쓰니까 이렇게 지금 나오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와, 진짜 어마무시하다. <laughs> 퀄리티도 상당히 좋습니다. 야, 이 정도만 했으면은 쉽게 클리어할 수 있어요. 이래서 에렌이 좋다고 한 거였구나. 역시 내가 잘 몰랐습니다. <laughs> 미안해. 아무리 이런 친구들이 가봤자 한번 부딪히면 끝나겠죠? 비싸기는 하지만 이렇게 만들기만 하면은 오, 좋아. 그리고 쿨 타임도 생각보다 느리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빠르지도 않네요. 이거 두 번 쓰겠는데? 오, 다 사라졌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 친구는 뭐야? 오, 이렇게 많이 불러? 에렌이 두 명인가? 아닌가? 빨리 불러서 그런가? 오, 또 부를 수 있다. 좋아. 오, 전혀 무서울 게 없어. 두려울 게 없습니다. 여기에 또 6,000원 업그레이드 하라고? 야, 이거 너무 비싼 거 아니야? <laughs> 6,000원까지 하면 좀 가성비가 떨어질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오버홀하고 같이 쓰니까 그래도 쉽게 클리어하는 모습을 보고 있어요. 전혀 부담 없이 클리어. 잘가 친구들. 아직 우리에게는 이렇게 수많은 타이탄이 남아있다고. 오, 드디어 보스가 나옵니다. 우리 보스. 와, 체력이 4400이야. 생각보다 엄청나게 세지만 잠깐만. 1000, 2000, 3000, 4000, 5000. 그냥 클리어네. 볼 것도 없습니다. 100% 클리어. 그리고 또 부를 수 있어. 생각보다 빠른데요? 그럼 잘 가시게. 안녕. 오, 그래도 생각보다 진짜 애들이 너무 세다. 이렇게 들고 왔어도 겨우겨우 클리어하겠는데? 그럼 체력이 확 달았어. 와, 클리어! 나이스! 네, 여러분 잘 보셨나요? 얘네는 지원형 캐릭이네요. 소환을 하는 친구였는데 그렇게 좋지는 않았습니다. 뭐지? 이럴 수가. 너무한 거 아니야? <laughs> 하여튼 나중에 또 캐릭터를 뽑아보고 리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오늘 오버홀하고 에렌에 대해서 리뷰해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나요? 즐겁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또 만나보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